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뒷담화 속에서 나를 지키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우리는 혐오의 시대에 사는 것 같아요. 그 이번에 그 금메달 그 따고 이제 국민들이 어떤 이제 막 그렇게 기뻐하는 선수들한테 그렇게 악플을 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대요. 도대체 그들의 심리는 뭘까요? 그러니까 뭐 울면 운다고 촌스럽다고 악플 달고, 너무 좋아하면 또 그렇다고 악플 달고, 또 뭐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른다고 악플 달고, 그 오죽하면 그 한 선수한테 악플이 막 달리니까 그 코치가 거기다 대고 아우, 정말 미성년자입니다. 좀 그만들 하세요. 그렇게 이제 달아놨대요. 그리고 이제 그 선수한테는 어 이제 핸드폰 보지 말아라. 오죽하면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우리는 왜 그런 어떤 그렇게 그 익명으로 그렇게 남을 막 혐오하고 남을 막 욕하고 비난하고 그런 어떤 그런 정말 아주 부정적인 에너지 속에 사는 것 같아요. 모든 미디어들이 사실 그런 데 노출돼 있잖아요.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기의 어떤 뒷담화, 어떤 악플의 어떤 이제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거기에 휩쏠리기도 하고 주도하는 사람이 되기도 하죠. 예, 특히 이제 직장에서 어떻게 이런 어떤 부정적인 상황에 휩쓸리는 어떤 문화는 사람을 이제 상처 입히고 아주 못 쓰게 만들고 결국 견디지 못하고 일조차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독약 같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뭐 뒷담화에 대한 이야기, 부정적인 에너지에 대한 어떤 그런 데 휩쓸리지 말라는 어떤 영상을 제가 이제, 이제 이따금 내보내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구독자들 중에서 타인에 대한 뒷담화할 때 맞장구 안 치면 왕따 되고 힘들어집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의 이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어떤 혐오의 시대, 그 다음에 그렇게 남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고 그런 어떤 루머를 생산하고 그런 뒷담화하는 어떤 그런, 그런 소굴에서 그야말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지혜롭게 살아, 건강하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이야기들을, 어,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 이제 아주 긍정적인 사람으로 자신을 전략적으로 이제 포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 뻗는다고 그러잖아요. 그 뒷담화하는 것도 상대가 그래도 상대는 이제 그래도 된다. 저 사람한테 이제 그래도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만만해 보이거나 이제 그런 뒷담화를 해도 충분히 이제 받아들일 거야, 받아줄 수 있을 거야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윗사람인데 어떤 이제, 어, 부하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제 후배 직원이 누군가의 뒷담화를 저, 저쪽 옆에 있는 팀장 뭐 이런 사람의 뒷담화를 정보 제공이랍시고 이제 어떻게 막 이제 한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그대로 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 그런 얘기를 해도 되는 사람으로 지금 보이고 있구나. 이, 이 후배가 이제 나한테 대해서 어떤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구나. 그러면 내가 나, 나에 대한 어떤 이미지 메이킹을 잘못한 거죠. 그 사람은 분명히 그 친구는, 그 후배는 딴 데 가서 나에 대한 뒷담화도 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내 앞에서는 뒷담화를 어떤 이제, 어, 저 사람 앞에서는 좀 뒷담화긴 그래. 직장 상사든 아니면 후배 직원이든 그런 거 안 좋아하고 왠지 그런 말을 하기에는 좀 꺼려져. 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로 자신을 어떤 포장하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 그 대표적인 선수가 누군가 하면 저희 친정아버지인데요. <laughs> 저희 친정아버지 앞에서는 어, 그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 뒷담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이제 아버지가 이제 너무 싫어하는 거를 이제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그, 아우, 뭐 그런 말 했다 괜히 그 본전도 못 찾아. 괜히 혼나. 그래서 이제 뭐 누구 이제 막, 막 흉보거나 이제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아무리 작은, 그러니까 굉장히 뭐 악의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작은 흉을 볼 때는 아버지 없는 데서 우리끼리 <laughs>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그럼 주면 되겠구나. 이제 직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이제 그 우리 아버지 같은 이미지를 주면 되겠구나. 그 우리는 이제 그 뭐 사회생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어떤 사회에서 이제 윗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누가 뒷담화하면 뭐 화내고, 저희 아버지처럼 뭐 식구들이니까, 그러니까 막 화내고 그러지 말라고 막 대놓고 지적하고 막 이러시는데 우리는 이제 그럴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어떤 그런 이미지를 어, 보이지 않게 계속 축적하는 이런 방법들이 중요하죠. 그럼 이제 평소에 아, 남들에 대한 이제 칭찬을 많이 하는 게 굉장히 어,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제삼자를 이제 끌어들이는 거예요. 어, 뭐 이러면, 아, 최 과장, 어, 최 과장, 그, 저희 이대리가 최 과장 굉장히 그 많이 도와줘서 아주 고맙다고 동네방네 뭐 계속 그러고 다녀? 막 이러면서. 그러면 이 대리를 끌어들여서 최 과장이 굉장히 후배들을 잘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칭찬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다음에 그, 아, 그, 나는 새로 들어온 김대리 참 일 잘하고 스마트해서 좋던데 어때? 일 잘하지? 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를 해도, 그러니까 나의 이미지는 계속 그런 식으로 이제 전, 이제 누구한테든지 어떤 선제 공격인 거죠. 칭찬으로. 그, 김 과장 와이프가 그렇게 음식을 잘한대. 도시락을 싸준대. 코로나라고. 어쩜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거야, 뭐야. <laughs> 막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뭐 일상적인 얘기를 하는 것도 내가 하는 어떤 주요 화제는 어떤지 그런 것들이 되게 되면 내 앞에서 남의 뒷담화나 그다음에 어떤 남에 대한 어떤 혐오나 직장 동료에 대한 어떤 혐오를 얘기하거나 이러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칭찬이고 긍정적인 이야기면 어, 그 사람 앞에서는 뒷담화하기가 참 어려워진다. 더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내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처음에 어떤 첫, 첫 번째 전략, 아우 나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고 남을 굉장히 이렇게 장점을 주로 보는, 정말 속없이 장점을 잘 보는 <laughs> 그런 사람이다 라고 자신을 철저하게 포장하는 게 어떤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에 휘둘리지 않는 아주 아주 그냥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뭔가 하면 뒷담화하는 사람의 심리를 읽고 맞춤형으로 대응해 주는 거예요. 뒷담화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뭘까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회사에 유난히 그런 사람들 있죠. 앉아서 이제 말만 꺼내면 남을 화제로 이제 말 옮기고 뒷담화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심리는 이제 열등감이 저변에 깔려 있대요. 그래서 누군가를 험담함으로써 그 사람보단 내가 낫다. 어떤 그런 식으로 이제 안정감을 찾으려는 어떤 그런 그야말로 심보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묘하게 이제 책임지는 말을 이제 피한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제 끌어들이는 거예요. 어, 최 과장이 김대리 너무 싫어하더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이제 어, 최 과장이 김대리를 너무 싫어하더라라고 얘기를 하면 김대리를 어, 이제 흉보는 거, 뒷담화 하면서도 최 과장이 그랬어라고 자기는 책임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어떤 그런 식이 되는 거죠. 결국 이제 그 남의 뒷담화를 해놓고 나면 이제 본인이 불안하니까 이제 점점 어, 다른 사람들을 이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아, 저 사람은 굉장히 불안하고 저런 심리를 갖고 있어서 남의 얘기를 많이 하는구나. 그럼 이제 맞춤형으로 대응을 해주는 거죠. 사람 자체가 이제 그 참 좋은 성향이라서 함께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같이 있어야 되는 그런 어, 상황이 되잖아요. 감정적으로는 거리를 두더라도 맨날 부대껴야 되고 이런 사람한테 그 사람이랑 이제 친하게 보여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이제 아예 척지고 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그 같이 있는 시간은 줄이면서 개인적인 이 얘기하는 시간은 최대한으로 최소한으로 이제 줄이자라고 하면서도 뭐 얘기를 할 때는 그 사람 자체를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우, 이제 최 과, 만약 예를 들어서 최 과장이 굉장히 이제 입만 열면 남의 험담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무슨 말 하기 전에 뭐 커피 한 잔이라도 같이 마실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어, 최 과장은 요새 그 프로젝트 시작한 거 그거 어, 윗분들이 참 좋게 보시는 것 같아. 라든지 아니면 후배들이 굉장히 배울 게 많겠어. 최 과장이 그쪽에 전문 분야니까 많이 가르쳐주고 이러니까 얼마나 다들 좋아하겠어. 아주 운이 좋아. 최 과장들 후배들은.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사람을 이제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또 이제 직장, 만약에 그 사람이 동료가 아니라 직장 상사인 경우에는 누군가를 또 이제 험담할 기미가 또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얘기를 듣고 있다가 아우, 옆팀 박대리가 어우, 팀장님 참 어, 같은 이제 그 팀장님 밑에서 일해서 저보고 참 부럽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런저런 면을 많이 도와주시고, 아, 그런, 그런 쪽에 굉장히 스마트하셔서, 어, 막 부러워하고 난리 났어요. 그러니까 팀장님 발표하시는 거 보고 정말, 아, 정말 어떤 전문가가 저렇게 발표를 하겠냐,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자랑스러웠습니다. 미리 선제 공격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자기를 칭찬하는 사람 앞에서는 남을 이제 곧바로 험담하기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쓰시고요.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예외는 있어요. 그러니까 예외를 인정하셔야 돼요. 어떤 상황에도 예, 예외가 있기 마련인데, 아, 뒷담화에 대해서 한결같이 이제 첫 번째랑 두 번째 말씀드린 것 같은 태도를 취할 수는 없어요. 제일 어, 예외를 적용해야 되는 과정은 어떤 걸까요? 바로 이제 가족들. 가족들한테는 어, 정말 그런 첫 번째, 두 번째 원칙을 이제 대입했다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스를 발휘해야 되는 거죠. 뒷담화를 하는 속마음과 해결 방법은 적극적으로 내가 이제 가족일 경우에 한 팀이 돼줘야 되는 거예요. 한 팀이. 어, 그 자기 방어적인 심리가 없어요. 가족한테 이제 남의 뒷담화를 할 때는 가족이니까 내가 뭐 포장할 필요도 없고 경계할 필요도 없고 그냥 내 속에 있는 날 것들로 막 열받으면 열받은 대로 직장 상사 욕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한테, 아내가 남편한테 그 속상하고 어, 내가 정말 자존심 상하고 막 푸념하고 정말 뭐 누구 들어봐야 뭐 새 나갈 일도 없고 배우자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정으로 함께 같이 뒷담화를 해줘야 되는 거죠. <laughs> 가족일 경우에는. 그러니까 직장 상사의 욕을 하는 경우 같이 흥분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막 남편, 남편 직장, 남편이 막 이제 술 마시고 막 들어왔어요. 너무 속상해서 이제 위에서 깨지고. 어, 어떻게 당신한테 그럴 수가 있어. 그 사람은 도대체 당신 너무 일을 잘하니까 그 질투가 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같이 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보고 당신이 그렇게 책 잡힐 짓을 했겠지. 당신이 잘못했네. 이렇게 말하면 정말 이제 이건 관계가 깨지는 거죠. 그리고 어, 나는 저렇게 어, 집에 와서 어, 정말 직장 상사 험담하고 당신 그런 태도 별론 것 같아. 라든지 아니면은 직장 상사 흉을 보는데도 뭐 그냥 아, 난 험담하는 거 정말 듣기 싫어. 이런 표정으로 앉아 있든지 아니면 그 직장 상사를 막 칭찬을 해준다든지 이러면 얼마나 어, 정말 말이 안 통한다고 생각하겠어요. 예외는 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를 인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어, 자녀한테도 마찬가지. 자녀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신입사원으로 들어갔는데 거기 선배가 사수가 너무너무 힘들게 본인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 사수를 막 같이 어, 한 팀이 돼서 원팀이 돼서 막 흉봐주고 같이 힘들어하고 이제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어, 네가 처음이니까 그렇지. 그래도 말 듣고 있어야지. 뭐 그거 어떡하겠어. 벌써부터 그렇게 어, 투덜대면 될 일이야? 라고 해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예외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센스 있게 그렇게 어, 이제 대응을 가족들한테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외는 있다. 아주 음, 어, 가족들이나 아니면 아주 친한 친구나 이런 경우에 어떤 예외를 어, 적용하시고요. 기본적으로 비즈니스에서는, 사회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원칙을 적용하셔서 어떤 뒷담화나 그런 부정적 에너지에서 스스로를 잘 어, 지혜롭게 지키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